백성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세례 요한은 확실하게 예언자가 맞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종교적인 판단으로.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보낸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할 수가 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 그 예수님의 질문 앞에 진퇴양난에 빠진 거예요. 하늘에서부터 보냈다, 하나님이 보낸 것이다 라고 인정을 하면 왜 그를 따르지 않았느냐? 사람이 사람으로서 그냥 자기가 내세운 것이다 라고 하면 다 하나님이 보낸 것이 뻔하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백성들이 가만히 두지 않고 한 번에 돌로 때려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알지 못하노라. 산헤드린을 이끌고 있는 유대교 지도자들은 종교적인 판단으로 백성들의 잘잘못을 판단하며 율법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이 종교적인 판단을 내려주는 것이 그 산헤드린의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이것이 종교적으로 맞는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냐, 사탄적인 것이냐, 이걸 판단해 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활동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왜곡을 시켜왔었던 문제가 있었죠. 근데 이 세례요한의 문제에 대해서 딱 지적을 하니까 이들이 지금 말을 못하는 거예요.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선언했습니다. 제사가 아닌 세례를 통해서 죄사함을 선언했습니다. 나 뒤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외쳤어요. 그 세례 요한에 대해서 하늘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사람의 권위만 가지고 내세우고 있는 사기꾼 같은 사람인지 이 올바른 평가를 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판단을 내려야 하는 그들의 종교적 직무를 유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그들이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문제는 그들이 직무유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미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활동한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못 내리고 있다면 직무유기라는 거예요. 또 그들 자신이 그것들을 판단할 영적인 능력이나 지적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그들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성전 체제를 유지, 관리하고 수호하는 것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사람들로부터 지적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판단을 못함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여전히 그들이 종교적, 정치적, 경제적 이득을 취하며 그 자리에 앉아서 권력을 휘두르고 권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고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는 문제제기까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모르겠다라고 했어도 지금 상당히 큰 문제라는 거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유대교 지도자들은 지금 숫자가 많아요. 예수님은 1대 1입니다. 아마 거기 예수님에게 온 사람이 20대 1이었는지 30대 1일 수도 있고요. 원래 그 지도자들은 총 수가 기본적으로 70명이니까.
수십 대 1이에요. 수십 대 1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의 논쟁에서 패배했어요. 그들의 종교적인 판단과 가진 권위와 권력은 의심을 받았고요. 그들의 명예는 실추된 겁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이제 이성적이고 적절한 방법을 찾기보다는 비이성적이고 폭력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게 된 거라는 거죠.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 서서 판단하며 종교적인 권위를 휘두르고 있다고 하지만 잎사귀는 무성하지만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 같은 그런 유대교 지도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유대교 지도자들처럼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반응하지 못할 때가 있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역사냐? 라고 하면 나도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냐? 아니라고 하면 경계를 가지고 생각해보고 판단을 해서 거리를 둬야 되는 문제예요. 근데 우리 이렇게 지켜보고 있잖아요. 엘리야가 그 갈멜산에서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하나님에 대해서 선택을 분명히 하고, 바알과 아세라가 신이라면 하나님이면 이쪽에 대해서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딱 서라. 근데 백성들은 머뭇머뭇하는 거예요. 중간에 회색지대에 서서 가만히 이렇게 내가 이쪽으로 판단을 해야 될지 이쪽으로 판단을 해야 될지. 엘리야는 혼자고 이쪽에는 850대 1이고 왕과 사람들이 다 이쪽 편에 서 있으니까 정치적으로 볼 땐 자기가 살아가려면 이쪽에 붙어야 되고, 하나님 쪽으로 내가 신앙을 표현하려면 이쪽에 붙어야 되는데 이쪽은 외롭고, 그게 백성들이고 그게 때로는 우리들의 모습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 믿음에 대한 판단으로 다른 일을 할 때, 해야 될 때 머뭇머뭇하고 반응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또 여러 가지 변화를 원하면서도 우리는 다양한 가식적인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잘못된 생각과 행동으로 판단하며 살 때도 많아요. 여러 가지 불평과 비판, 비협조, 무관심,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교회를 쓰러뜨리기도 합니다. 자, 최근에 미국에서 난리가 났어요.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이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백인, 그러니까 미국 우월주의, 그런 식으로 경제를 다루고 또 백인들을 내세우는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가 많이 됐었는데 지금 한 사건이 터졌죠. 버지니아에 남북전쟁 때 그 남군 노예를 해방시키지 말고 노예로 인정해야 된다. 예? 그렇게 해서 남군을 이끌었었던 지도자였던 리 장군이 있는데 이 리 장군의 동상을 철거하는 문제 때문에 대판 붙은 거예요. 철거해야 된다. 철거하지 말아야 된다.
자, 남북전쟁이 일어날 때 1700년대 남북전쟁이 일어날 때 북쪽에 있는 아브라함 링컨의 그 신앙과 정책을 따르는 사람들은, 북군은 노예에서 해방시켜야 된다. 저들도 사람이다. 저들에게도 영혼이 있다. 우리가 노예처럼 부리면 안 된다. 이런 입장에서 섰어요. 근데 똑같은 성경을 믿고 있고 똑같이 기도를 하는데 남쪽에 있는 사람은 저들은 노예이고 저들에겐 영혼이 없고 저들을 우리가 동물처럼 다루고 당연히 일을 시켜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섭죠? 우리가 박근혜 사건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 변호사가 나오는 그 모습에 의해서. 똑같이 기도를 해. 똑같이 하나님을 찾아. 근데 미쳤지? 아브라함 링컨도 기도하고 남군을 이끄는 리장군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면서. 시대가 변화됐어요. 시대가 변화됐고 백인들의 이제 이런 것이 아니라 흑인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세상으로 나아간다. 그런 대통령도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 노예를 두어야 두고 노예에게는 영혼도 없다라고 흑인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했었던 이 남군의 생각은 잘못된 생각이고, 이 남군의 대표로서 앞장서면서 싸웠었던 이 리장군의 동상은 이제 철거되어도 되겠다라고 하는 판단으로 이제 그 철거를 하려고 하는 것인데, 백인 이외의 모든 사람들은 이 아메리카의 주인이 될 수가 없다. 백인만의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 백인 우월자들의 생각이고 KKK단의 생각입니다. 흑인들은 다 쏴 죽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합쳐서 나치, 2차 대전의 망령이죠. 2차 대전의 망령인 나치를 주장하고 자기들의 게르만족의 우수성을 내세우면서 모든 사람들은 다 죽여도 된다 또는 노예로 삼아도 된다라고 하는 나치 세력이 나치 깃발을 들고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KK단과 함께 나와서 우상을 철거하지 마시오, 그는 우리의 우상이요 라고 하면서 이게 붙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을 가지고 오늘날 판단했을 적에는 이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이런 나치의 이런 세력들, 이런 흐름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도 근거를 성경에서 갖고 있는 거야. 그들도 하나님을 찾고 그들도 기도를 하고 있는 거야. 이게 커다란 문제인 거죠. 여러분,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근거를 어디서 찾나요? 성경에서 찾아요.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런데 그들은 많은 폭력을 행하고 불법을 행하고 사기를 치고 현혹하고 가정을 파괴하고 왜곡된 성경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눈을 뜨지 못하고 그들과 합류해서 그 잘못된 그 세력이 커가는 것에 그 동조하고 우리가 맞다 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한 번 빠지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 이념이라는 게 종교적인 그런 생각들이. 진리 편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 편에 정말 잘 서 있어야 돼요. 올바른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도록 겸손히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올바른 이성의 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감리교의 중요한 전통 중에 하나가 뭐냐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성경이 최고죠. 당연히 성경을 근거로 하고 이 성경을 올바른 이성의 눈으로 잘 봐야 된다 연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판단해서 이거를 가지고 연구하고 그렇게 삶을 살면서 그거를 전통으로 삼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종교에 빠지는 순간 이성을 깨버리는 거야. 많은 이단들의 문제는 이성적이지 않아. 에? 이 성전 체제를 이루고 있는 산헤드린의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야. 올바른 이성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거예요. 믿음의 눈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열정과 감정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잘못된 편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왜곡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이권을 지키기 위해서 계속 밀어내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녀의 권위로 우리는 잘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일꾼과 제자된 권위로 잘 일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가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부유함의 길이든 그것이 가난한 길이든 우리가 가야 될 최종적인 것은 예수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다윗, 당신이 임금이 될지 안 될지 그 흔들리는 순간이 온 거죠. 그 사람들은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하나님이 세울 사람으로 그렇게 알고 믿어왔는데 우리가 거주하는 집들은 다 불탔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가족들마저 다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 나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라고 하는 믿음과 이성의 눈을 가지고 있어야지 그냥 감정적으로 흥분된다고 돌 들어서 다윗을 때려 죽였다면 역사는 얼마나 우스꽝스럽게 됐을 거냐 이거죠. 예수님과 함께 가야 돼. 그런 위기가 와. 내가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길인가? 예수님과 함께 믿는 것이 정말 천국을 소유하는 길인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정말 올바른 길인가? 라고 하는 갈등이 오는 순간이 온다는 거죠. 그러나 그때 믿음의 올바른 눈과 이성의 올바른 눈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가도록 해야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예요.
아멘.
이쪽에도 신에 대한 이야기라고 체질 얘기도 이거 올바르게 볼 수 있는 그런 게 없다면 내가 벗어나요. 수십 대 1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판에서도 일을 택해야 돼요. 일을. 수십이 아니라. 이런 거를 우리가 오늘 여기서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걸 고민해 보는 거죠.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정말 얘기하고 싶은 것은 지금이라도 당장 나는 하나님의, 나는 하늘에서 있었던 하나님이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온 메시아가 맞다라고 선언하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걸리는 거예요. 이게 아주 복잡한 질문 속에서 연결된 사건인데 여하튼 예수님은 그거를 역설적인 질문을 통해서 그 문제를 벗어나면서 그들을 완전히 다운시켜버린 거죠. 정말 놀라운 순간입니다. 우리는 여하튼 예수님과 함께 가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과 함께 즐겁게 그리고 확신 갖고 잘 달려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주간 화요일에 일어났었던 일입니다.